돌덩이들이 뭔가 좀 으스스한 느낌. 너무 어마어마하게 불어가지고 일단은 이거 맞아? 제가 이번에 서해에 있는 섬으로 백패킹을 가게 되는데 가기 전에 제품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잠깐 카메라 켰습니다. 일단은 배낭부터 소개해 드리면은 이번에는 좀 네 명이서 가는 캠핑이라 좀 maximal이 될 것 같아서 미스테리엔지 테라플레인 팔십이 리터 제품 들고 가고요. 그리고 침낭은 베이스 침낭 제품이고요. 천 그램 정도 됩니다. 거의 이제 동계, 극동계는 조금 힘들 것 같고 동계 정도는 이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헬리오스 체어 제로 제품인데 보시다시피 가방이 못생긴 게 지금 체어볼이 다 들어있습니다. 저는 maximal이라서 일단 체어볼 장착하고 다니고요. 요거는 썸머레스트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엠에스알 망치, 그리고 이번에 텐트는 폴러스토프를 가져갑니다. 백패킹에 왜 폴러스토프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어, 와이프랑 같이 캠핑을 가서 좀 무섭다고 해서 같이 자려고 합니다. 엄청 무겁습니다. 아, 이건 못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그리고 지에스아이 코펠이랑 그리고 컵, 베개, 그리고 헤드랜턴이고요. 소토 스토브, 토치, 이소가스, 그리고 랜턴. 그리고 얘가 지금 매트 바람 넣는, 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수건, 그리고 메인 랜턴, 그리고 가서 노래 들어야 되니까 스피커고요. 그리고 얘가 지금 당기면은 강아지 산책시킬 때 쓰는 것 같긴 한데 선물 받았습니다. 이거 봉투 나오는 건데 쓰레기 버리고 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챙겨봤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랑 그리고 라이, 라이프 스포츠, 네, 라이프 스포츠사의 경량 테이블, 그리고 삼각대고요. 그리고 제로그램 라면팬입니다. 유명한. 거의 자기 몸만한 거 들고 있네. 한국, 네. 한국 세르파인가요? <laughs> 차가 어딨지?
맞냐? 이거 그냥 눕히는 게 낫겠다.
어, 눕혀서, 어, 어.
음. 저희는 지금 대천항 쪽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마트에 가서 장을 좀 보고 어, 여객터미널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 마트 있다. 저 이제 장고도? 장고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대천 연안 여객선 터미널 앞에 무료 주차장이 있습니다. 거기 주차를 하고 지금 터미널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어, 생각보다 큰데요, 터미널? 그리고 여기 주변이 되게 한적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차량을 선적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탑승할 배입니다. 지금 배를 타면은 장고도까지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진짜 윤슬이 너무 이쁜데, 지훈아?
응, 오, 눈부시다.
그러니까 윤슬이 너무 이쁩니다.
예지장소에 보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맞죠. 약간
드디어 장고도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야, 그 많아. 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려진 집도 엄청 많다, 뭔가. 여기는 근데 이제 밀물이면
저희 일단 박쥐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돌아가면은 평지길인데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 어, 산길로 가면은 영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바다 너무 좋네. 음. 어, 명장섬 해수욕장. 잘 안 보이는데 명장섬 해수욕장 일 점 이오 킬로미터.
잘 찢었네.
음. 그래.
아니, 대기장.
<laughs> 계단길 시작입니다. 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휴, 이 언덕만 넘어가면은 박쥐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장고도라는 섬인데 블로그에는 몇 개 있어요. 근데 유튜브에는 거의 전무하고 백패킹 관련 영상이, 그래서 뭔가 참고할 만한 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가보고 촬영해서 설명드릴게요. 어휴, 생각보다 가파른데. 아니, 항구에서 회를 포장해 왔는데 이게 짐입니다. 아이고, 지금 와이프가 거의 자기 몸만한 배낭 메고 가고 있는데 좀 힘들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힘든데 사실 맨날 와이프랑만 백패킹을 같이 했었는데 이번에 친구 부부랑 같이 오게 됐습니다. 누구랑 같이 이렇게 백패킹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오, 이런 view가 있다니. 이제 등산길 끝나고 내려오면은 이렇게 해안길 이어집니다. 여기 쭉 가다 보면은 솔나무 밭이 있다고 하는데, 아니 솔나무 밭이 아니고 솔나무가 많은 곳? 거기서 보통 야영을 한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고 박쥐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물이 되게 맛있나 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물이 없어.
물이 돌출돼 있잖아.
여기 바닷가 해변 쪽에 약간 물개처럼 보이는
피아노 있는 외관은 그 껍데기는 두껍잖아. 그래야 못 파고 들어가.
어, 크기가 엄청 큽니다.
미안.
추억이야.
고래같이 생기기도 했고.
돌고래 같아.
그러게.
뭘 맞는 것 같아.
어, 움직이, 움직일 리가 없지.
돌고래 같아. 입이 조그맣고.
아, 저것 때문에 냄새가 났구나.
어, 냄새.
지금 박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뭐 섬에 쓰레기가 엄청 많습니다. 뭐 듣기로는 재개발을 하려다가 안 돼서 지금 쓰레기가 엄청 많다고 하는데, 보여드리면은 일단 저렇게 평상 같은 게 버려져 있고요. 아, 돌더미들이 뭔가 좀 어, 으스스한 느낌은 있네요. 그래도 일단은 왔으니까 여기서 어떻게든 박지 찾아서 백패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장실처럼 보이는데 이게 있다 그래서 사실 왔거든요. 화장실이 지금 운영이 될지 안 될지가 제일 중요한 상황입니다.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제발 제발. 어, 열린다. 열립니다. 제발. 어? 설거지 금지? 응. 설거지는 좀 하지 맙시다. 하지 말라고. 어, 우리가 펄펄 안 살라고. 성공. 저희 박지 대충 정했고요. 여기서 이제 쉘터 하나 치고 텐트 두 동 치고 이제 잠을 잘 겁니다. 근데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쉘터가 좀 걱정됩니다. 가이라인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정리하고 쉘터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헬리오스 가져올 거야.
그러게 높이가 씨, 몇 높이가 다르네.
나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도착.
그리고 내, 우리가 낮다고 한 게 이거 생각해서 낮다고 한 거거든.
그렇구나.
음,
이 정도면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작길래 어?
흔들 흔들렸나 보다.
물티슈 있어 여기.
자유롭다. 자유로워.
짠!
아, 맛있어.
이거 뭐야?
지금 나초를 들고
일상에 올려.
그치.
갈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유튜브 사람 자체가 일상이 되게 재밌다.
근데 완전 꾸며진 일상 아니야.
한 마리도 없습니다.
지훈, 나는 지훈이 일상 자체가 재밌을 것 같은데, 지훈이.
나도. 근데 왜냐면
본인이 먹고 안, 본인이 먹고 온 거야?
아, 아, 비행기 돌아온다, 비행기 돌아온다.
포기했어.
어, 경비행기.
조그맣게 벨라 쉘터 설치했고요. 그리고 폴로스토프 커플입니다. <laughs> 이제 저희가 대천항에서 회를 사와가지고 일단 그거부터 빨리 먹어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저희가 대천항에서 포장해온 광어입니다.
젓가락을.
야, 이거 이렇게 포장해 주는구나. 야, 와, 기깔 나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야. 위에 거, 그렇지.
야, 이렇게 포장해 주는 건 처음 본다.
이거 얼마, 얼마에 샀지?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아, 일 킬로그램에 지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너무, 너무 괜찮은데? 양도 괜찮고, 빛깔도 괜찮고, 여기 밑에 이제 얼음이 들어있어가지고 저희가 여기까지 들고 오는데 큰 이상이 없었는데, 이렇게 패킹을 해줍니다.
이거 근데 바로 먹으면 괜찮을까?
고맙습니다.
공주기랑
어, 천천히.
그러니까.
비가 오는 거네.
비 온다.
비 온다고?
저희 일단 갑자기 비가 내려가지고, 어, 근데 정말 다행이에요. 쉘터를 갖고 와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 회 먹, 먹는 중에 갑자기 비가 와서 지금 급하게 텐트 출입문들 다 닫았고요. 음. 저희가 원래는 <laughs> 지금 이 화롯대를 한번 해보려고 장작을 땔감을 좀 모았는데, 어, 좀 힘들 거, 힘들 것 같습니다.
우리 화장실 간 사람 이거 진짜. 진짜 다 가져왔네? 호이 가방에 있더라고.
우리 괜찮은 거지?
해는 이제 끝난 것 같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맞아?
<laughs>
구름 속에서 나오는 것 같아.
저기만 구름이 없는 건가? 지금 구름에 <laughs> 어, 이제 간다 해.
어, 저기만, <laughs> 아, 저기만 없다. 간다, 간다.
어. 일단 비를 피해가지고 좀 더 문을 닫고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이게 섬의 묘미야.
어, 근데 진짜 바람이 너무 불어서 태풍 수준입니다, 진짜.
바뀐다.
아, 근데 너무 행복한데? 오늘?
아, 근데 냄새 미쳤다.
그러니까.
장난 아니다.
이거 뭐지? 갈비살인, 갈비살인가?
갈비살이.
수정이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호근이 어머님. <laughs>
호근이 어머니 감사합니다.
엄마 고마워.
호근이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짠. 오! 오!
안 되는데?
좀 미쳤다.
음. 자, 소주 들으세요. 됐고.
창피한 줄?
짜라란. 그래서 이게 어디 그 맛있는 그 유명한 그
이거 실망. 오치 칼국수.
예, 요, 이 집 유명한 집이야. 대전 오면 나중에 데려갈게.
하와 두와 셋, 넷, 하와 두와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어느새 비가 다 그쳤고요. 이제 불을 좀 지피고 있는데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됐다.
이거 됐다 됐다.
이거 와, 됐다. 불장난이다.
저기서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아니, 장작을 펴고 계시네요?
어, 나무꾼이다. <laughs>
<laughs> 아니, 씨.
나무꾼이다.
도끼할 필요가 없어.
이게 뭐지?
신우.
저희가 포장하면서 서비스로 받은 새우가 있는데 이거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균형이 균형이 안 맞아.
거의 불장난에 익혀지는 새우인 거지?
어, 어, 너무, 너무 맛있겠는데?
사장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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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성수산.
우성수산?
우성수산?
우성.
우상.
아, 우성수산.
<laughs>
저희 이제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고 이제 좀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다가 지금 조금 줄었어요. 근데 아, 불었다 안 불었다 해가지고 밤이 좀 걱정되긴 하는데 내일 아침까지 잘 버텨보고 내일 아침에 다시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바람이 어, 지금 오후 열 시가 조금 넘었는데 너무 어마어마하게 불어가지고 일단은 아씨, 바깥 상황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앞에 쉘터가 있는데 쉘터 무사한지 안 한지가 지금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지금 근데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없어서 일단은 잠을 청해 보고요. 쉘터가 만약에 날아가더라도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이 텐트만이라도 좀 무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흔드는 게 아니거든요. 어휴, 조금 잔잔해지길 바라봅니다. 다시 한 겁니다. 이게 바람이 한 번에 너무 불어서 지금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고 지금 쉘터는 그냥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쉘터는 포기해야 될 것 같고 지금 텐트라도 좀 어떻게 바라야 될 것 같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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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어쩔 수 없어 그래. 네. 그럼 일단은 무사히 무사히 뵙겠습니다.
아직도 비바람이 계속 몰아치고 있습니다. 다행히 텐트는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저희가 오늘 오후 한 시에 출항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풍랑주의보로 결항이 됐습니다. 그래서 네 시로 일단 변경이 됐고 이것도 상황을 좀 봐야 된다고 합니다. 그것까지 결항되면 강제 일 박을 더 추가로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네 시 배편.